전유진 가수가 9월 7일 MBN 10시 30분에 우리들의 트로트에 출연합니다. 전유진 가수는 포항시 홍보대사이며 경북경찰 학교폭력 예방 홍보대사이기도 합니다. 미스트롯 출신으로 8등 안에 들지 못하였지만 그동안 연마하여 화요일 밤이 좋아 출연하면서 인기가 급상승하였습니다. 비록 텔레비에 나오지 않았어도 많은 형광판과 트로핏에서 1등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예쁘고 깜찍하고 발랄한 전유진 가수는 점점 성숙하여 아름다운 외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포항 해변 전국가요제에서도 1등을 수상했고 많은 수상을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8등 안에 들지는 못했지만 실방으로 개인 유튜브를 진행하며 많은 노래를 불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전유진이 생각나고 전유진 가수를 향한 팬심이 너무나 컸습니다. 전유진 팬들은 텐텐으로 모여서 전유진을 홍보하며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유진 가이드 네이버 카페에 전유진 팬클럽이 있습니다. 저도 늦게 가입을 하였는데요. 아직 등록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많은 정보를 보시려면 유진 가이드에 참여하여 댓글을 남기시고 가입해 주세요. 전유진 가수는 무엇을 입어도 예쁘네요. 이 의상은 꽃길을 불렀을 때 입었던 의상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꽃길 정말 대단했습니다. 한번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비단옷 꽃길이라도 오늘 다시는 못 가. 싫어요, 난 못 가요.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알고는 다시는 못 가. 바람은 또 무슨 사랑 꽃길.